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구일 주일 예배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 교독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 사랑해요.
아멘.
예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 귀한 건 없습니다.
아멘.
구십사 장 찬송이죠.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명예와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아멘.
영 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도 없고 귀한 분도 없다고 말씀합니다. 가장 귀한 분 예수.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 예수.
아멘. 아멘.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베드로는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물을 때 너희는 이렇게 하라. 너희가 각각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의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주시리라.
아멘.
이게 구원받는 거예요.
아멘.
믿고 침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아멘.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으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 얹은즉 나으리라.
아멘.
<laughs> 예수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하라. 그러면 마귀가 도망가리라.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으면 귀신이 사람 몸속에서 나가리라.
아멘. 아멘.
예수 이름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있는 이름이에요. 예수 이름은요, 구원의 이름이요, 치료의 이름인 것입니다. 그 이름을 부르면 누구든지 구원받는 겁니다.
아멘.
그 이름은 구원을 주는 이름이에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예수 이름은요, 아버지의 뜻의 이름이에요. 예수 이름은 아들의 공로의 이름이에요. 우리가 예수 피를 의지하고 보혈을, 보혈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가잖아요. 네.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한 걸음씩 나가는 겁니다. 예수님이 피가 없으면 아버지께로 못 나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릴 때 성소와 휘장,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는 휘장이 쫙 열리잖아요.
아멘.
이 죄가 바로 예, 예수님이 죄를 담당하러 오신 거예요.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죄와 상관없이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아멘.
죄 때문에 지옥 가는 거 아니에요. 죄 때문에 지옥 가는 게 아니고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 죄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에는 죄에 대하여라 하면 성령이 말씀하는 죄예요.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다. 예수 믿으면 의롭고 예수 믿지 않으면 그가 죄가 되고, 믿지 않는 것, 하나님 불신하는 게 죄잖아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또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예수님은 내가 문이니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들어가며 나오며 꼴도 얻으리라.
아멘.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누구든지 예수 이름을 부르면 구원받는 거예요. 사도행전 이 장 십일 절, 로마서 십 장 십삼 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은 예수자고 예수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은 이러하니라. 그 모친 마리아가 요셉과 정혼하고 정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이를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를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가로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성령으로 된 것이라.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이렇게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셨어요. 예언대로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거예요. 성령으로 잉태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아멘.
이렇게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다.
아멘. 아멘.
예수님이 계셔야 하나님이 함께하는 거예요. 그가 죽으시고 부활하실 분이잖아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죽어도 사는 겁니다.
아멘. 아멘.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내가 믿느냐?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믿나이다 그러잖아요.
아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그러잖아요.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하나님께 예배할 때가 온다. 곧 이때라. 예수님이 계신 곳에 예배가 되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 화목제물이잖아요. 그가 죽으면 우리가 사는 거예요. 그가 죽지 않으면 아무도 못 살아요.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를 살리는 방법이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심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않는 것이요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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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자기 땅에 오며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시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 그 이름이라고 말하잖아요. 그 이름, 어떤 이름이에요? 예수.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죄는 예수 믿지 않, 죄는 예수 믿지 않는 것이다. 의인은 예수님 믿는 것이 의롭다. 예수님만이 의롭기 때문에 하늘로 가는 거예요. 죽어도 살잖아요. 예수님은요. 강도가 그러잖아요. 예수님, 당신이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생각해 주십시오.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오늘 너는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아멘.
은혜로 구원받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잖아요. 예수님을 사랑하잖아요. 비록 강도지만 아무런 공로나 의가 없잖아요. 그런 사람이 구원받는 거예요. 그 사람이 구원받을 자격이 있는 거예요. 아무런 공로가 없어야 돼요. 바리새인들은요, 자기가 의롭게 여기, 자기 자신을 의롭게 여기, 왜? 율법을 철저히 지켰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오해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요, 율법을 지켜서는 구원받았어요. 율법으로는 한 사람도 의롭게 되지 못한다고 성경에 말하잖아요. 율법을 지켜서 의롭게 되지 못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의롭게 됐잖아요. 하박국 선지자 그랬잖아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고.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믿음이 의롭게 되는 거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아멘.
하나님이 의롭고 하나님의 아들이 의로워요. 성령이 오신 것은 의로운 자 예수를 증거하기 위해서 오는 거예요.
아버지의 뜻의 이름, 예수 이름은 아버지의 뜻의 이름이에요. 아들이 공로 이름이요, 성령이 증거하는 이름이에요. 성령은요, 예수를 증거하기 위해서 오는 거예요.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나를 증거한다. 너희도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나를 증거하게 된다. 성령을 받아야 예수를 증거하는 거예요. 성령 받기 전에는요, 침례 요한이 여자가 난 중에 가장 큰 자인데요. 그러나 천국에서는요, 그보다 더 크지 않은 자가 없다는 겁니다. 천국은 아직 침례 요한은 천국에 못 가요. 왜? 성령 받지 못했어요. 예수님께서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큰 소리로 서서 큰 소리로 말씀하셨잖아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성경의 이름과 같이 성경에서 약속하셨어요. 예언했어요. 예수를 믿으면 성령 받는다고. 예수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실 것이다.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기 때문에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않더라. 세례 요한은요, 침례 요한은 아직 성령이 받지 못했어요. 왜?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늘로 가셔서 영광 받으시고 성령을 보내주셔야 그때 성령이 오시는 거예요.
아멘.
그때 보혜사 성령, 보혜사 성령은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이에요. 우리 안에 오시는 성령이에요. 예수님은요, 우리 밖에 있지만 손은 잡아주시지만 우리 안으로 들어올 수 없었어요. 몸으로 오셨기 때문에 몸으로 우리 안으로 못 들지만 성령은 영으로 들어오잖아요. 우리 안에 너희가 성전인 것과 그러잖아요. 예수님이 성전이에요. 왜? 예수 이름, 예수님 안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있어요. 그 이름으로 오셨잖아요. 아들을 낳으리 이름을 예수라 하라. 천사와 예수님의 차이는요, 천사는 이름이 없어요. 아까 간증했잖아요. 이름이 없는 것과 이름이 있는 차이는 엄청 다르다고. 노가다에서 일하면요, 공사, 건설 현장에서 일하면 박씨, 김씨, 이씨 그렇게는 불러줘요. 이름은 몰라도 이씨, 김씨는 불러주잖아요. 인격적으로 대우하잖아요. 사람으로 대우하잖아요. 근데 택시 운전사들은요, 택시 그러는 거예요. 니아까 하면은요, 니아까 가지고 시장에서, 가라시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은요, 니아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니아까 그러니까요, 사람 취급을 못 받는 겁니다. 돈을 따라가면 사람 취급 못 받는 거예요. 썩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에게 주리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의 인치신 자니라.
아멘.
예수님은 아버지 이름으로 오셨어요. 나는 내 아버지 이름으로 왔음에 사람들이 영접지 않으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아멘.
진짜는 영접지 않고 가짜는 적그리스도는 영접하는 거예요. 가짜는 속잖아요. 가짜한테 잘 속잖아요. 근데 예수님만이 진짜로 그리스도예요. 그분 한 분이에요. 사람 중에서 죄 없는 분은 그분 한 분이에요.
아멘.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하셨잖아요. 마태복음에 족보가 있고 누가복음에 족보가 있는데 마태복음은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아브라함과 다윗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라. 그러니까 쭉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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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누구를 낳고 누구를 낳고 누구를 낳고 그래서 요셉과 정혼한 마리아에게서 그러다 처음 예수가 나십니다. 예수님은 마리아에게서 나셨다는 거예요.
처녀 몸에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통을 꽝 하고 박살내는 겁니다.
아멘.
머리를 부시는 거예요. 마귀의 머리를 깨버리는 거예요. 꽝 하고 머리통이 깨지면 죽는 겁니다. 아무것도 아니, 마귀는 아무것도. 마귀를 대적하라. 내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하라. 마귀가 도망가리라. 예수를 마귀가 시험하는데 예수님께서 기록되었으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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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록된 말씀으로 딱 기록된 말씀 되니까 도망가잖아요. <laughs> 말씀이 무서운 거예요. 말씀은요, 하나님이시잖아요. 태초에 말씀이 계십니다. 태초에 로고스가 계십니다. 이 말씀은 로고스예요. 로고스만이 살아있는 말씀이에요.
아멘.
이 말씀이 태초에 말씀이 계시, 태초는 영원전부터 계시, 영원전부터 계시는 말씀이에요. 만유의 태초. 만물의 태초가 아니에요. 태초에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신 이 만물의 태초, 그 이전의 태초를 말하잖아요. 요한복음의 태초는 창세기 태초보다 그 이전의 태초예요. 영원전 태초를 말하는 거예요. 영원전 태초에 말씀이 계셨어요. 로고스. 이 말씀은 로고스예요. 살아 움직이는 말씀이잖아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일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고 말씀하잖아요. 그 말씀 로고스가 바로 예수님이셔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예, 로고스가 계시니라, 예수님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함께 계신 것이 중요한 겁니다. 예수님 말하면 하나님과 함께 계시다고 중요한 거예요.
아멘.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러잖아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로고스가 계시니라, 예수님이 계시니라. 이 예수님이 하나님, 이 말씀이, 이 로고스가, 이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이 로고스는, 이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일서 이 장, 어, 오 장 이십, 오십, 오 장 이십 절에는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다 말씀하죠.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다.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거기까지 끝나는 겁니다. 거기까지. 그 다음부터는 예수, 하나님이 진짜 참 하나님이 오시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그러잖아요. 아이고 덜덜 떨잖아요. 아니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돼. 당신이 나에게 세례 받으려고 하십니까? 당신이 나에게 침례를 받고자 하십니까? 죄도 없으신 분이? 이렇게 하라 그러잖아요. 이렇게 하라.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이다. 예수님이 죽으러 오신 거예요. 왜? 죽음을 경험하시, 왜? 겸손하시니까 아버지와 동등됨을 취하지 않으려고. 아버지도 영이요 아들이 영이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같이 영이면 안 되니까 사람으로 인자로 오신 거예요. 예수님 성경에서 인자라고 하잖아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기, 섬김을 받으려 온 것이 아니라 섬기기 위해서 오셨고, 이 섬김은 자기를 낮추는 거예요.
섬김을 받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섬김을 섬기려 오셨고 자기를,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고 오셨다는 거예요.
아멘.
목숨을 주려 오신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이 피 흘려 죽어야 하나님이 그를 살리잖아요. 그를 높여서 인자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거예요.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리우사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인자로 앉아 계시는 성령 충만한 스데반이 딱 보잖아요. 하늘이 열리고 인자를 보노라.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신 인자를 보노라. 예수님은 인자로 하늘 보좌 우편에 계셔요. 그분이 우리 주님이셔요. 그분을 믿으면 우리도 그와 함께 하늘의 보좌에 앉는 거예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어주면 내가 그에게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 보좌에 함께 앉게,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 같이 하리라. 예수님이 이기고 보좌에 앉은 거예요.
아멘.
우리도 믿음으로 이겨야 보좌에 앉는 거예요.
아멘.
믿음으로 이기는 거예요. 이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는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예수 이름이요, 가장 높은 이름이에요. 그 이름을 진짜 그 이름은요, 모든 이름이 뛰어난 이름이라고 하잖아요.
아멘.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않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셔서 이곳 십자가에 죽으시니라. 이름은 하나님 그를 지극히 높여 하나님이 그를 살려서 하늘로 데려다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게 하신 거예요.
아멘. 아멘.
그리고 하늘의 모든 권세, 땅의 모든 권세, 산자와 죽은 자 심판하는 권세를 다 아들에게 다 주신 거예요.
아멘.
그분이 예수님이셔요. 그분이 두 번째 오실 때는 심판하러 오시는 거예요.
아멘.
그분을 잘못 믿으면 심판받아요. 종교인들 심판받아요. 종교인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영들, 두려워하는 영, 종의 영을 받으면 심판받아요. 두려움은 형벌이 있잖아요. 사랑에는 두려움이 없어요. 두려워하면요 심판받아요. 종의 영을 받기 때문에. 아들의 영과 종의 영이 달라요. 아들의 영을 받아야 아버지, 아바 아버지 그렇게 부르는 거예요.
아멘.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내 그 찬양 너무 좋아해요. 너무 좋잖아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우리는 예수 공로만 의지해야 돼요. 강도처럼 예수님만 의지해야 살아요.
아멘. 아멘.
우리가 공로가 없잖아요.
아멘.
무슨 착한 일하고 헌금 많이 해서 천국 가나요? 아니잖아요. 예수를 믿는 예수 공로를 의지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가는 거잖아요.
아멘.
강도가 무슨 공로 있나요? 예수님, 나는 강도입니다. 옆에 있는 친구도 강도예요. 그런데 나는 아무런 공로 없지만 예수님은 의로우신 분입니다. 옳지 않은 분이 않은 것이 없, 없습니다. 친구에 그러잖아요. 달린 행악 중에 하나는 비방하게 가는 내가 그리스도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한 사람은 그를 꾸짖잖아요. 우리는 네가 동일한 종교를 바꿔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마지막 죽어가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우리는 우리의, 우리의 그 행한 대로 보응을 받는 것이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은 예수님은 옳지 않은 것이 없다. 그러면서 예수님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생각해 주십시오.
아멘.
예수님께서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오늘 너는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아멘.
그 한편 강도는요, 예수님을 사랑하게 된 겁니다.
아멘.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사랑하면 그분과 같이 살고 싶어요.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도 당신과 함께 살고 싶습니다.
아멘.
나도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 말이에요. 그건 어렵지 않아요. 무슨 공부 많이 해서 구원 받는 거 아니에요. 날 놓고 기역자 몰라도 예수에 대해서 듣고 믿으면 천국 가요.
아멘.
어렵지 않아요. 천국 가는 것은 선물이잖아요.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선물은 그냥 주고 그냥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프리카 가서도요, 밀림 지역에 가서 그, 그 사람들 식인종들도요, 공부 못했어요. 거기, 거기 학교가 있습니까? 뭐, 문맹족이잖아요. 자기 이름도 잘 못 쓰는 사람들이 가서 예수를, 예수 그러면 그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으면 성령으로 믿는 거예요. 성령으로 믿는 겁니다. 공부 많이 해서 자기 머리로 지식으로 아는 게 아니라 성령으로 예수를 전할 때 성령이 역사하는 거예요. 누구든지 예수님 부르면 구원 얻으리라. 그런데 그들이 믿지 않느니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하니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않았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요. 누구든지 예수님 부르면 구원받는 거예요. 왜?
아멘.
구원은 선물이니까. 선물 주는데 시간이 걸립니까? 받는 거 어렵습니까? 그냥 감사함으로 받는 거예요. 강도가 그냥 감사함으로 받잖아요. 한쪽 강도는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 말씀을 들으면서도 예수님 몰라보잖아요. 믿지 않잖아요. 회개하지 않고 예수를 믿잖아요. 근데 한 사람, 한 사람은 회개하고 예수를 주님으로 믿잖아요. 그래서 구원받은 거예요. 얼마나 놀랍습니까? 한 사람은 영원한 지옥으로, 한 사람은 영원한 천국으로. 예수님을 가운데 놓고 천국과 지옥에 갈라지는 거예요. 이 세상은요, 예수께 속한 사람과 예수께 속하지 않은 사람, 자동적으로 예수께 속한 사람은 마귀에게 속한 자예요. 마귀는 지옥 가는 것이 결정되었고 예수를 믿어야 천국 가는 것이 약속된 겁니다.
아멘.
천국은 예수를, 예수에게 붙어야 가요. 예수와 하나가 되어 가는 겁니다. 그래서 믿고 침례를 받으면 구원을 얻을 것이요. 예수 이름으로 믿고 침례 받으면 죄 사함 받고 성령 받아요. 그래서 가는 거예요.
아멘.
기본이 중요한 겁니다. 기본.
아멘.
기본이 중요한 거예요. 아이고, 맨날 예수야 예수. 예수 밖에는 구원받을 수 있는 이름이 없잖아요.
아멘.
예수만 말해야 되는 거예요. 성경을 볼 때 강도부터 거기서부터 보라는 거예요. 중요한 말씀이 거기잖아요. 거기 누가복음 십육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인가 사십삼 절인가요? 거기서부터 성경 거기서부터 보라는 거예요. 누구나 구원받을 수 있잖아요. 거기는 강도니까요. 의로운 자가 아니잖아요. 바리새인보다 창녀들이 먼저 천국에 먼저 들어간다. 창녀는 천국에 갈 수 있어요. 바리새인은 영원히 못 가요. 왜? 그들은 자기를 의롭게 여기니까 못 가요. 예수님은 의인을 찾아온 게 아니고 죄인을 찾아오셨기 때문에 죄인의 친구로 오셨잖아요. 내가 죄인임을 알아야 예수가 필요한 거 아니에요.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어요. 병든 자에게는 필요했어요. 예수님은요, 죄인의 친구로 오셨어요. 죄인의 구주로 오셨기 때문에 죄인을 찾으는 거예요. 죄인만은 오라, 죄인은 다 오라. 의인을 찾지 않아요. 예수님 죄인만 찾아요. 그러니까 죄인이, 죄인은 예수님 만날 자격이 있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 하는 것은요, 유대인들에게 하는 것은 그들은요, 자기를 의롭게 여기기 때문에 너희 정말 죄인임을 깨달아라 그런 거예요. 회개라고 하는 것은 열 가지 계명만 지켜서 죄가 없어지는 게 아니고 열 가지 계명 지켜서 의롭게 되는 게 아니에요. 죄가요, 성경이 말하는 죄는 예수 믿지 않은 거라잖아요. 예수님께서 내 살을 먹어라, 내 피를 마셔라. 내 살을 먹지 않고 내 피를 마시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다 그러잖아요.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 찾아오셨어요. 그들이요 다 버리고 주님을 따랐는데 다시 옛날 직업으로 돌아갔어요. 옛날 물고기 잡는 데로 돌아가서 물고기 잡고 있잖아요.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그들이 전문가인데 물고기 잡는데 평생을 그 물, 물고기 잡는데 전문가잖아요. 근데 못 잡았어요. 왜 못 잡았을까요? 썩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라고 불렀잖아요. 이제 후로는 내가 물고기 잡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을 낚는 어부로 주님이 부르신 거예요. 근데 다시 물고기 잡으러 갔어요. 베드로가 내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그러니까 우리도 가겠습니다 하고 일곱 명이 같이 거기 따라가서 같이 물고기 잡고 있었는데 주님께서 오셨어요. 새벽에 오셔가지고 얘들아 너희가 물고기가 있느냐? 없나이다 그러잖아요. 그물을 깊은 곳에 내려라. 내렸더니 꽉 잡았어요. 큰 물고기가 백오십삼 마리가 잡힌 거예요. 근데 사랑하는 예수님의 사랑하는 제자 요한이 먼저 알아보잖아요. 얘들아, 그러니까 먼저 주님의 음성을 알았어요. 일곱, 일곱 명의 제자 중에서요, 요한이 먼저 알아, 주님의 음성을 들은 겁니다. 주님이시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어, 주님이셔? <laughs> 그러면서 옷을 벗고 있다가 겉옷을 두른 후에 물 바다로 뛰어 내려가서 헤엄쳐가지고 주님께 갔어요. 주님께서 떡과 고기를 다 준비해놓고 계셨어요. 너희들 와서 조각 먹어라. 그리고는 오늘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묻잖아요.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 아십니다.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두 번째 또 물으시잖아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이 사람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 아십니다. 세 번째 또 물으시잖아요. 베드로가 근심하면서 고민이 됐어요. <laughs> 세 번째 물으시니까 세 번을 주님을 부인했잖아요. 근데 세 번 물으시는 거예요. 주님, 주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시잖아요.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 아시잖아요. 내 양을 먹이라. 너는 젊었을, 젊어서는 네가 원, 원하는 곳으로 다녔지만 늙어서는 내 발을 버리리 남들이 너를 원치 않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면 그가 어떠한 죽음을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것을 말씀하신 거라. 그는요, 처음에는 성령 받기 전에는 예수를 부인했어요. 세 번이나 모른다고 했잖아요. 네가 닭 울기 전에 나를 세 번이나 모른다 할 것이다 말씀하셨잖아요. 그대로 됐잖아요. 그 다음에 오늘은요, 너는 합격! 그러네요.
아멘.
너는 합격. 왜? 주님을 위해서 죽을 텐데 죽음이 각오된 겁니다. <laughs> 주님을 사랑이 확정된 거예요.
아멘.
사랑은 죽는 거예요.
아멘.
유관순이요, 내가 목숨이 하나니까 나라를 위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내가 목숨 하나 바치지. 내가 목숨이 더 많으면 더 다 바치겠다. 더 많이 바치겠다. 하나밖에 없는 것이 한이로다. 그리고 유관순을 통해서 이 나라가 삼 일 독립 만세! 전광훈 목사님과 애국하는 사람들이요, 목숨을 걸고 이 나라가 지금 좌경화 되어서 공산화 되어가는데 다 무너졌는데 이대로 있으면 안 된다. 삼일절날 다 나와서 목숨을 걸고 유관순처럼 함께 이 나라 살리자. 삼일절날 다 나오라는 거예요. 나오기만 하면 살리는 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에스더는요, 죽으면 죽으리라. 유대인들이 다 죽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그 너 왕비가 된 것은 이 때를 위함이 아니냐? 너 혼자 살려고 하지 말고 우리 민족이 죽게 되었으니 너도 함께 죽자. 왕한테 찾아가라 그러잖아요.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금식 삼 일간 하시, 기도하고 하나님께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가는 겁니다. 나가서 죽으면 죽으리라고 나갔더니 왕이 그물을 확 내미는 거예요. 살았어요. 에스더도 살고 유대민족이 다 살았어요.
아멘.
힘이 없지만요, 태극기 가지고 나 하나 죽을 것 각오하고 대한민국 만세 만세. 삼일절날 유관순이 대한민국 만세, 우리는 자유를 원한다. 그럴 때요 우리 민족이 독립된 거예요. 해방되었잖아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예수 안에 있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 이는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아멘.
우리도 이 복음 전하러 갑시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것 때문에요 우리가 사는 겁니다. 어렵습니까? 사랑은 내 목숨을 드리는 거예요. 사랑하는 분에게 아낌없이 다 드리는 거예요.
아멘.
너는 이제 합격이다 그러잖아요. 젊어서는 내가 원하는 거 다 주지만 늙어서는 내 팔을 버려 남들이 너를 원치 않는 곳 데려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면 그가 어떠한 죽음으로 그가 주님을 위해서 순교할 것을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는 어떻게, 베드로 그러잖아요. 요한은 어떻게 됩니까? 저 요한은 어떻게 됩니까? 사랑하는 제자, 예수님 사랑하는 제자 요한은 어떻게 됩니까? 그가 내가 올 때까지 머물게, 머물게 할지, 하고 할지라도 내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 처음에 하시고 너는 나를 따르라. 주님만 따라갑시다. <laughs> 살 길이 그거밖에 없어요.
아멘.
예수 따라가면 영원히 살아요.
아멘.
다시는 죽음이 없고 아픔이 눈물이 없어요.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천국에는 염려치 않아도 되는 거예요. 예수 따라갑시다. 이 복음 전하러 갑시다. 삼일절날 온 국민들이 다 광화문 광장에 나와서 전광훈 목사님과 함께 이 애국운동 합시다.
아멘.
죽으면 죽으리라 유관순처럼 대한민국 만세! 이 복음 전하러 갑시다. 내가 살고 나라를 살려야 돼요. 나라가 없으면 자유롭게 신앙생활도 못해요. 우리 갑시다. <laughs> 복음 전하러 가요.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